포.
헐!
오!
아, 타키! 아저씨! 늦어서 죄송합니다.
감기는 다 나았나?
예, 아저씨가 만들어준 훅간다에 먹으니까 금방 낫던데요.
그럼 누가 만든 약인데?
아, 근데 너무 맛없어서 순간 정신이 훅 가버릴 뻔했어요.
아, 일단 에, 동굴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지.
네?
넵! 아까 준 지도에 있는 그 동굴은 에, 알겠나? 지금까지 발견된 적이 거의 없는 곳이다. 무려 공룡이 나오는 동굴이야.
헐! 공룡!
음.
오호호호, 대박 사건!
에, 그러니까 에, 내가 알려주는 이 녀석들에 대한 영상을 최대한 많이 찍어놔라. 내가 비싸게 사주지.
네, 찍어올게요.
어.
어떤 녀석인지 듣지도 않고 뭘 찍고 오겠다는 거냐.
제가 대신 들을게요.
에, 그래, 철저히 공부하고 가렴. 생각보다 위험한 곳이니까.
네.
타키포! 아, 진짜 어디지?
저기 멀리 곰 한 마리가 있습니다.
음... 구, 구, 도대체 어디냐고!
<laughs> 아이, 포!
어, 뭐야?
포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어? 아, 타키 말고 지금 가야 될 길 어디냐고. 어?
포, 음.
타키 왜 이렇게 늦었어? 나 혼자 여기 한참 기다렸잖아.
아이, 포 기다린 거 맞아? 그냥 여기 있다가 막힌 거 아니야?
맞아. 아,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고.
에휴, 나는 포 배고플까봐, 어?
<laughs>
이렇게 퐁가리 치킨 너겟 이렇게 딱 만들어 오고, 어?
어? 어? 어? 어? 어? 이거라면 백 번 늦어도 됩니다. 타키 요리사님, 이거 세 개 제가 가져도 됩니까?
아이, 그럼 당연하지. 포 먹으라고 만들어 온 건데.
오.
그리고 이 숲의 경계에 있는 음 가장 큰 나무라고 하셨거든?
헤헤헤헤. 오, 이 큰 나무 숲의 제일 큰 나무?
음...
아.
어, 포! 저건가 본데?
오, 맞네. 가서 파보자.
저렇게 볼록 튀어있는 나무.
뭘 먹고 저렇게 많이 자랐을까?
글쎄.
퐁가리 치킨 너겟 같은 거 먹었나?
<laughs> 오, 포 엄청 높다, 이 나무.
오, 자. 오, 여길 파면 되는 건가? 자, 간다!
어?
포, 더, 두, 더! 잠깐만.
응? 어, 왜, 왜, 왜?
타키가 먼저 파.
에?
생각해보니까 땅 파고 막 내려가다 보면 툭 하고 아래 이상한 데 떨어질지도 모르잖아?
어.
아저씨 말로는 여기 공룡동굴이라는데 만약 딱 떨어졌는데 하고 입을 벌리고 있는 공룡 입속이면 어떡함?
어. <laughs> 에이, 설마.
타키가 먼저 가셈. 나는 타키가 파둔 곳을 넓히면서 갈게.
아휴, 알았어. 에이, 겁쟁이 용사 포님. 그래, 내가 먼저 팔게.
신, 신중한 용사라고 불러다오.
아, 신중한 건가, 이게? 겁쟁이 아니야?
자, 쭉쭉 가. 자,
포, 돌에 막혔어.
타키 사파.
곡괭이 있어?
아, 자, 새 건데 그거.
자,
호잇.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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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나 이제 나 이제 나무 칼밖에 없어. 아, 여기 하나 더 있다. 오, 타키가 넓혀줘야겠는데?
<laughs>
<laughs> 자, 열심히 해.
아이, 포, 잘 따라오고 있는 거지? 으치, 짜짜짜.
아이, 그럼.
오, 얼마나 더 파야 되는 거지? 오!
와, 어, 뭐야? 어? 놀래라. 잠깐, 진짜 땅속에 밝은 동굴 있잖아.
호잇, 호잇.
잠깐. 어? 이건 잠깐 녹화 시작. 어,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이 맛있어 보이는 민트색. 이건 서브테라노돈의 알이 분명해요. 에이, 포! 얼른 와봐. 여기 신기한 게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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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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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는데
어? 신기하고 어디 있어?
없어졌어.
어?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이, 어, 그 나중에 다시 올라가게 여기다가 자석 좀 설치해놓게.
원래 신기한 거 찾으러 가보자. 어?
흐짜, 여기다가 어, 어, 왜, 왜, 왜?
그 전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타키.
응.
어? 아까 아까 썼던 삽이랑 곡괭이랑 반납하셈.
아이, 알았어.
여기는 미지의 탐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도구가 정말 중요하지.
으이, 째째하긴.
헤헤헤.
자, 일단 자석 설치했으니까 여기다가 주기를 이렇게 발라주고, 저저저저저저저, 그리고 자, 레버 설치.
자석 뭐 하려고? 오. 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철검을 들고 쭈.
어!
오!
모자르지?
아, 좀 모자르네.
훗! 난 그거보다 더 빨리 올라갈 수 있게. 짜잔!
응?
비기비기! 너도 이제 대포알을 설치해주지.
아니, 포!
헤헤헤. 자, 이거 타고 한 번에 뻥 하고 올라가는 거야.
아, 그럼 조금만 더 발라볼까?
좋아, 좋아.
하하하하하하, 좋았어. 설치엔 강화 끝. 후.
오, 타키! 타키, 타키!
응?
여기 봐봐!
왜, 어디 어디?
타키, 이거 봐봐!
어, 오, 오, 그래.
파리지옥이야!
근데 잠깐, 포.
아, 타키!
응?
파리지옥이라니까. 파리지옥 안 신기해?
음, 별로? 이거 포네 집 뒤에도 하나 있던 건데?
아, 뭐? 왜 말 안 해줬음?
아이, 나쁜 장난칠까봐 말 안 했지.
음, 정말 너무하네.
포, 어디가?
오, 타키 저거 좀 봐!
응? 왜?
가재야! 랍스터야! 맛있겠다!
오, 자, 여러분, 저기 트릴로카리스를 발견했어요.
어? 타키!
오, 응?
타키 뭐해?
아이, 포, 아저씨가 영상 찍어오라고 하셨잖아.
아, 맞다! 귀한 영상 찍어오라고 했지?
오.
자, 그럼 후이!
아이, 아이, 포, 뭐해?
하! 하! 사! 헤헤헤헤. 뭐하냐고?
어.
지금부터 트릴랄레로 머시기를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대단히 귀한 영상.
아, 귀하네, 여러 의미로. 음.
어, 그럼 맛은 미묘하군요.
아니, 포!
어? 어? 타키 뒤에 이상한...
어, 포! 저거 발룸랩터잖아! 어, 우리한테 오나? 포, 조심해.
어? 뭐하는 녀석인데 얘는?
어, 일단 육식공룡인데 사납기로 유명하다고 그랬어.
뭐, 뭐라고?
어, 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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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진작에 말해야지!
자,
아, 따가! 발, 발냄, 발냄셉터? 어, 강하잖아 이 녀석!
포, 오! 아주 좋은 영상을 자, 이렇게 찍을 수 있게 되었어요, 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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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후, 후, 타키!
포, 포, 어.
이 생각보다 위험한데?
포, 여긴 위험하니까 좀 네모난 임시 거처라도 우리 만들어야겠다.
웃기다. 그러면 내가 그동안 망볼 테니까 이 나무검 안 되겠어. 철검 좀 주셈.
에? 그럼 나는?
타, 타키는 이 나무검 들고 있으셈. 호신용, 호신용.
에? 아이, 그, 그래, 뭐, 막 잘 봐, 포.
자.
발룸랩터들은 후각이 엄청 좋아. 곰고기 냄새를 맡고 또 올지도 모르거든.
헐. 아니야. 어쩌면 내 치킨 너겟 냄새를 맡고 오는 걸 수도 있어. 오, 안 되겠다. 여기 있다가 넣어놓을 테니까.
어.
자, 타키 여기 딱 임시거처를 만들어놔.
오케이.
엄청난 공룡의 소리가 들리고 있어. 어서. 타키포.
타키포. 후, 자, 완성!
호잇.
포! 트릴로카리스 꼬리도 넣어놨어?
가재낚시. 오? 오, 여기 몇 개 있어.
오, 맞네?
호잇.
자, 내가 좀 가져갈게.
가, 가재낚시. 왜?
어? 이걸로 서브테라노돈을 길들일 수 있단 말씀!
오, 진짜로?
어, 오, 마침 저기 왔다. 오, 밥 먹으러 왔나봐, 포.
오. 아, 이 가재를 먹으러 왔다고?
자, 이렇게. 오, 이렇게 먹이고, 하나, 둘, 셋, 넷. 길들이기 성공!
오.
자, 이렇게 타면은, 포.
헐.
오!
아, 타키!
어때? 날아다닐 수도 있지.
타키!
우!
날아다니는 게 아니고 잡아먹히러 가는 것 같아.
우후! 아후!
붙잡힌 것 같다고.
우후!
에, 에, 타키를, 타키를 내려줘, 이 나쁜 공룡아! 어, 아니다. 어, 나도 해봐야지. 재밌겠다. 헤헤헤. 후이짜. 오. 후이. 뭐야? 잠깐만, 타키!
음?
어딨어, 어디? 오, 온다, 온다.
오!
타키, 일로 와봐.
어, 왜, 왜, 왜?
타키, 타키가 내 퐁가리 치킨 너겟 하나 먹었지?
음. 아니, 안 먹었지. 그걸 왜 먹어?
거짓말 치지 마셈. 여기 세 개 있었는데 지금 두 개뿐이셈.
어? 어. 이 동굴에 도둑이 있는 것 같군요.
라고 도둑이 말하는 중입니다, 여러분.
하이, 아니거든.
그럼
음, 자, 잠시 여기 좀 멀리 떨어져서 우리 상자를 한번 지켜볼까?
어? 뭐하러?
자, 혹시 도둑이 다시 같은 범행 장소에 나타날지도 몰라.
타키가 또 빼먹는다고? 카메라가 켜져 있는데?
아니, <laughs> 자, 이렇게 해보고, 음, 일단 포, 이번 절도 사건 유력 용의자 제일 호.
<laughs>
자, 그리고 다른 용의자는 어, 이 친구인가 설마?
어, 발냄새부터다. 저 녀석. 에이, 내 곰고기 냄새 맡고 온 거 아니야?
자,
어, 잠깐만. 행동거지가 수상해.
오, 과연 포냐? 저 발냄새터냐?
설마 진짜로?
어?
어?
자, 발냄새터가 지금 집 근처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최대한 우리 조금만 더 벌어져 볼까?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
어, 잠깐, 집으로 들어가는?
어, 뭐야?
어, 어, 포! 저 친구가 퐁가리 치킨을 가지고, 오, 잠깐, 오, 잠들었는데?
뭐야, 타키! 얼른 저 도둑 뭐야? 오호, 내 퐁가리 치킨 너겟을 먹고 배불러서 잠이 들었겠다. 눈이 확 뜨여지게 해주지. 포, 더 explosion! 와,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어, 눈치, 눈치 빠른 녀석이야! 안 돼, 내 퐁가리 치킨 너겟! <laughs> 원시시대 도둑 참교육하다 실패한 썰 푼다. 우리 기지만 다 날라갔어.
<laughs>
어,
아니, 포! 자, 이번엔 트레모사우루스예요. 과연 지금 어디로 가는 걸까요? 오, 지금 서브테라노돈을 흉폭하게 먹어치우고, 오, 흉폭하게 먹어치우고 있어요.
어,
와, 불쌍한 서브테라노돈, 우리의 친구였는데.
어, 불쌍한 서브테라노돈. 어, 저, 그렇다면 제가 복수를 하고 오겠습니다. 와, 맙소사.
오, 무서워.
자, 잘 찍고 계세요. 제가 복수를 하고 오겠습니다.
이 포, 그 막대기는 뭐야? <laughs> 어,
간다.
오, 뭐야, 빙글빙글 돌잖아.
<laughs> 자, 이 공룡 녀석.
자,
어? 우, 이 사람 말을 잘 들으란 말이야.
여러분들 지금 원시인이 공룡을 길들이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어? 자, 하! 알겠어. 함부로. 어? 여기 있는 친구들 먹으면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어? 이 몽둥이만 좀 봐야겠어.
오,
하!
오,
알겠냐 말이야. 아, 뭐야.
자, 지금 다시 원시인이 참교육 당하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하! 아!
<laughs>
아! 도망쳐.
포!
흠, 신비로운 고대 자연동굴이군. 아주 마음에 들었어.
포, 이제 녹화도 끝났겠다. 돌아가자.
오키다. 잡템 싹 다 땅에 던져버려.
에이, 포!
자, 어?
벌금 백만 원!
그리고 다시 다시 주워. 어, 됐죠?
<laughs> 자연보호구역에 쓰레기 무단 투기로 벌금을 내셔야겠습니다, 포님.
<laughs> 아, 째째하시네. 오, 오, 그러면은 어, 그래.
응?
아무데나 안 버리면 되는 거죠.
아이, 포 어디가?
헤헤헤. 천연 소각장에 버리겠습니다. 호잇, 호잇.
아니, 포 이래도 안 되지.
이러면 되지? 헤헤헤. 호잇.
용암에 태우는 것도 딱히 좋은 건 아니라고.
이런 생물들이 살고 있는 산속에 버리는 것보다 훨씬 낫죠.
에이, 잠깐, 포 카메라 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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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무슨 일이지?
어, 이게 뭐야? 왜 공룡이 나왔어?
어, 어, 뭐야?
어, 어디 갔어?
어, 저쪽으로 우리 가는 길을 막았는데 포?
어디 갔어? 어, 어, 새끼, 아, 따가! 아, 어, 화산이 터지고 있어!
어, 일단 일단 도망쳐.
아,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포, 포가 쓰레기를 용암에 버려가지고 일어난 자연의 분노인가봐.
아, 무슨 자연의 분노야! 공룡의 분노겠지?
잠깐, 포, 이거, 이거, 아, 포 얼굴 봐.
어, 어, 어.
얼굴 엄청 흉폭하게 생겼어. 아, 아, 어, 아, 아.
와! 조심해, 타키 도망쳐! 어, 어, 비상, 비상 탈출구로 가자, 우리. 우리, 우리 비상 탈출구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아,
다, 타키 카메라 꺼, 카메라 끄라고. 어, 안 뜨거!
아, 잠깐, 안 돼. 이 기자의 투혼은 막을 수가 없다고. 아, 아 맞다. 포, 그 아까 줬던 철검 좀 돌려줘. 자석으로 밀어내려면 철 아이템 필요하단 말이야.
아, 맞네. 철 아이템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이만. 호잇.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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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짜, 후.
아니, 포!
탈출 성공.
아, 거의 다 왔잖아. 아, 이거 타기 싫은데. 자, 하나, 둘, 셋, 발사! 오!
우, 울, 조준 잘하는데.
오! 아!
타키! 뭐야? 뭐 하는 거야? 깨고 나갈 뻔했잖아.
<laughs> 포! 다음엔 혼자 살겠다고 그러지 마.
오, 웃기다. 그래도 무사히 탈출했잖아.
아이, 뭐 그렇긴 하지. 자, 진짜 진짜로 녹화도 끝났고 우리 아저씨한테 얼른 돌아가자, 포.
영상 잔뜩 찍었으니까 아저씨가 좋아하겠지?
그럼 이 타키 감독의 생생한 자연 다큐멘터리. 어, 포!
오?
방금 저쪽에서 무슨 소리 나지 않았어?
오, 나 방금 배고파서 꼬르륵 하긴 했어. 헤헤, 빨리 가자.
그건가?